오늘은 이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헬조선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 전혀 이제 상황을 모르고 하는 이야기죠. 네. 한국이 살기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전혀 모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복지사회에 대한 환상을 버려야 돼요. 복지사회에 대한 환상을. 천국은 없다는 걸 일단 깨달아야 돼요. 천국은. 다 힘든 겁니다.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들 한국 살면서 좋은 점이 많죠. 한국 거의 사실 단일민족 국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 여러 가지 이제 혜택도 이제 많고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한국은 정이 많은 나라고요. 그리고 이제 치안이 좋은 나라죠. 밤에 잘 돌아다닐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정이 없다지만 그래도 정이 있는 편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래도 정이 있는 편이에요. 뭐 서울에 뭐 주차면 주차 뭐 끄딱지 끊고 뭐 차 끌고 가더라 뭐 싸우더라 이런 얘기 하지만은 뭐 이런 그래도 정이 있는 나라입니다. 외국은 훨씬 더 하니까. 그리고 그래도 이제 서민들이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그래도 왜냐하면은 뭐 각종 세금이나 이런 것들이 일본만 하더라도 훨씬 더 가혹하죠. 국민연금도 높고 뭐 아, 뭐, 어? 주차비도 내고, 주차비도, 주차, 자기 아파트 주차비도 내야 된다고 하더만. 월세도 되게 비싸고. 집 같은 경우는 막 자꾸 떨어지고, 가격이 자꾸 떨어져. 급여도 우리나라보다 적고. 일본은 지금 연봉 1억 이상 근로자가 1.7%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 뭐, 좋아하는 돼지국밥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어, 그리고 국민 어떤 룰이라고 볼 수 있는 짜장면, 짬뽕, 이것도 있죠. 유럽 가보세요. 짜장면, 짬뽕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북유럽 갔다 왔거든, 북유럽에. 북유럽 가니까 짜장면 짬뽕 없더만. 없어. 이거 없다고, 이거 없다고. 이상한 거 있고, 뭐, 그렇지, 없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어 쓰잖아요, 한국어. 한국어 쓰면서 이제 언어에 대한 부담도 없고. 뭐 그래도 뭐, 살기 괜찮은 겁니다, 이거. 어, 살기 괜찮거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복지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는데, 복지 국가, 이런 국가들도, 예를 들어 덴마크라든지 노르웨이 이런 국가들, 제가 이번에 북유럽에 얼마 전에 갔다 왔습니다. 물론 뭐 가서 공부 빡세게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들은 게 또 많잖아요, 있어. 북유럽, 여기도 복지가 누리려면은 오랫동안 일을 해야 돼요. 되게 오랫동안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금 많이 내야 돼요. 의료 무상이라고 하지만은 의료 무상? 의사 만나기 힘들어요. 엄청 기다려야 돼요. 엄청 기다려야 되고 뭐 별것 아니다 이러면서 뭐 치료도 안 해줍니다. 예. 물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게 다 돈 들고 하니까 이제 예방을 좀 많이 하긴 하지, 예방을.
아프면 다 돈, 국가에 돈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술, 담배 이런 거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 담배, 담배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못하게 하느냐? 세금을 이빠이 붙여버리거든. 술, 담배에 세금 이빠이 붙여버리는 거예요. 핀란드 같은 경우는 자일리톨 이걸 좀 쉽게 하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지. 근데 만만치 않습니다. 오랫동안 일해야 되고 세금 내야 되고 그래야 이게 되는 거예요. 연금이 나오는 거예요. 공짜 아닙니다, 절대. 공짜 아니에요, 이거. 의료 무상 병원 거의 못 갑니다, 이거. 엄청 기다려야 되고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죠. 그 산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통비, 뭐 버스비 이런 거 무료 이런 게 있거든. 어, 그리고 일은 해야 되니까 이제 교통비가 조금 저렴해. 하지만 이제 방값도 비싸고 여러 가지 만만치가 않아요. 들어보면은 다. 예. 노르웨이 이런 데 물가 뭐 세계 1등 아닙니까? 노르웨이 이런 데. 노르웨이 그 자연환경 좋은 곳이잖아요. 나무 많고. 예, 엄청 좋은 곳인데 여기 물가 높아요. 여기 물가 뭐 세계 1, 2등이거든. 어, 덴마크도 그렇고. 북유럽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지금. 들어가 보면 다 힘듭니다. 안 힘든 거 없어요. 예. 한국 그래 살기 좋은 겁니다. 친구들도 있고, 뭐, 그래도 뭐 살만합니다, 이거. 먹을 거 맛있는 거 많지. 맛있는 거 많지. 뭐, 서민으로서 그래도 아파트 주차비 안 내잖아, 그래도. 아파트 주차비. 차 살 때 차 면적 계산해가지고 차 구입하는 사람 없잖아요. 일본 같은 데는 주차 공간이 안 맞아가지고 차 면적도 이렇게 차 넓이, 폭 이런 거 계산을 해야 돼. 안 그러면 못 들어가. 톨비도 그렇게 안 비싸고. 그 일본 같은 데는 뭐 고속도로 차 타고 여행하는 사람 거의 없다고 하잖아요. 서민 중에. 왜? 톨비 비싸가지고. 음? 괜찮은 겁니다. 서민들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일하러 가면은 뭐 일, 뭐 딱히 마음에 드는 직장 아니지만 직장 구할 수 있잖아요. 직장 구할 수 있고 뭐 밥 먹으면 되고 밥 해 먹으면 되고 어 쌀도 싸잖아. 뭐 사실은 열심히 하면은 뭐 큰 걱정이 없는 나라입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애 키울 돈 많이 들고 일하니까 이제 결혼도 안 하고 이런 건데 음, 그런 거는 조금 이제 그렇긴 한데 근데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마인드의 문제일 수 있어요. 마인드. 어, 마인드. 그러니까 뭐 둘 다 적게 벌고 둘 다 적게 번다. 남자도 적게 벌고 여자도 적게 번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결혼해가지고 애 낳고 키우면 되는데 남자 적게 벌면은 아무도 결혼 안 하려고 하잖아. 남자는 또 책임감이 또 되게 크거든. 또 돈이 안 벌리 없는 사람들은 또 결혼 안 하려 그래. 여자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남자 돈 없고 이런 사람들 결혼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걱정이 많지. 걱정이 뭐 커리어하고 음, 전업 이렇게 있는데 뭐 커리어 우먼하고 전업 길이 있는데 다 고민이 많지. 근데 뭐 적게 벌고 적게 이렇게 한다 생각하면 살긴 살거든. 이게 지금 다른 사람 눈을 자꾸 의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 체면치레 뭐 이런 것 때문에 결혼은 꼭 호텔에서, 결혼은 반드시 신라 호텔에서 해야 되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데 남편의 직업은 의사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걸 자꾸 이야기하니까 어려운 거잖아요. 뭐 서울 아파트가 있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이런 거를 좀 마음을 많이들 바꾸면 결혼도 많이 됩니다. 근데 이 너무 이 사실은 그냥 살면 되거든. 예. 꼭 좋은 직장에서 일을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한 이 체면이라든지 부모님 말들 이런 걸 자꾸 생각하니까 그런 건데 이것도 좀 바뀌어야 되죠. 근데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잘 사는 겁니다, 지금. 다른 나라도 뭐 만만치 않아요, 들어보면. 어, 그래서 서민이 살기엔 한국이 좋아요. 일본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두바이라든지 뭐 그런 많은 나라도 있지만은 뭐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서민들 잘 사는 편입니다. 일본 진짜 가혹하지 이거. 월급이 요즘 적잖아. 음, 월세가 엄청 비싸고 집값은 자꾸 내려가. 주차비도 받아. 각종 세금 만만치 않아. 미국도 만만치 않죠. 미국은 뭐 생활비 더 듭니다 이거. 더 들어요. 유럽 복지를 하지만은 그에 대해서 책임도 크죠. 세금도 크고 오래 일해야 되고. 두바이는 자국민만 좋죠. 자국민만. 그 해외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노예지 뭐. 예. 이게 뭐 사실상 이제 부자 김정은의 나라 아닙니까? 부자 김정은. 이 사람이 김정은이긴 해. 독재긴 해. 근데 이제 부자지. 그래서 자본주의적으로 열려 있고 자국민들한테 되게 잘해. 근데 해외 사람들은 거의 노예급이지. 그렇죠. 한국 괜찮습니다, 살기. 그래서 너무 비관하지 말고 현재의 상황에 어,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결혼도 사실은 좀 다른 사람 눈을 의식하지 않으면 결혼할 수가 있죠. 어, 있죠. 그리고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서로 좀 합심해가지고 좀 서로 좀 같이 고생하면서 살자 이런 마인드가 결국 돼야 됩니다. 서로 서로 이게 너무 기대하지 말고.
남자도 너무 막 책임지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좀 같이 간다 생각을 해야지 이제 사실 남자들이 이제 너무 이게 부담 책임이 크니까 이제 결혼 안 하려고 하는 거거든. 혼자서 외벌이로 다 먹여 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사람 요즘 없거든. 외벌이로 사람 케어 못 하거든, 와이프. 요즘 외벌이로 뭐 케어 할 수 있는 집이 잘 있습니까, 지금? 와이프 같은 경우는 뭐 같이 좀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조금은 안 좋은 직장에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같이 이렇게 뭔가를 좀 한다 생각을 해야죠. 다른 사람 눈을 자꾸 생각을 하고 비교하고 이러니까 이제 못 사는 거지. 음. 학원 같은 경우도 꼭 다 보내야 되나? 어, 영어 뭐 유치원 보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좀 저렴한 데 갈 수도 있고, 집에서 내가 가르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음. 살만합니다, 한국 사회. 음. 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